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오늘 그 발제 취지와 내용에 동의를 하시는 의견들이 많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큰 취지에는 동의하지만 부분적으로 약간 다른 측면을 제기하고 있는 내용을 질문 형식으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빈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우리가 아무리 반대를 해봐야 그거는 교사들이 힘들어서 반대하는 거다. 그래서 좀 더 학부모 학생들을 설득 논리가 좀 정교하게 준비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좀 보완이 필요하지 않겠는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뭐 의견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일종의 주문이라고 보고, 마찬가지로 임성빈 쌤은 또 고교학점제를 자기도 반대는 하지만 또 다른 측면, 반드시 나쁜 측면만 아니라 학급 부담을 줄이는 측면도 있지 않느냐, 이 고교학점제가. 그래서 일부 교육단체들에서는 그런 점에서 찬성 논리를 지금 펴고 있다. 그래서 이런 학업 부담이 줄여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적절한 설득 논리가 좀 필요하다. 이 고교학점제의 부분적인 좋은 점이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하실까요? 이현 선생님.
첫 번째 이제 학생과 학부모한테 여전히 그 찬성 여론이 높은데 어떤 식으로 설득할 수 있을까 굉장히 힘든 문제이기도 합니다. 워낙 그 학점제 자체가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좋은 학생들의 선택과 그들의 취향과 흥미를 존중하는 듯한 이런 느낌들, 그 다음에 지나치게 우리 교육 자체가 고등학교 교육이 국영수 중심의 입시 과목에 편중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설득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학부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하동엽 선생님이 그 댓글창에 말씀하신 것처럼 입시 문제와 관련돼서 이제 이렇게 문제가 드러났을 때 가장 관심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워낙 우리 교육의 현실에서 학부모들의 주된 관심이 이제 우리 아이한테 이런 입시 제도가 유리한가 불리한가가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기준이 되죠. 그게 꼭 좋은 건 아니지만은 그 현실이기 때문에 학부모 설득 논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생각이 듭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말씀이 나왔는데 여러 가지 아마 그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인 방안들은 더 많이 이렇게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처럼 뭐 수능 중심이 되면 안 바뀌면은 오히려 국영수가 더 폭발적으로 더 부담이 더 커지는 이러한 문제들, 사교육도 마찬가지겠죠. 뭐 이런 식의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아마 학점제가 됐을 경우 가장 큰 문제가 그 내신 성적도 성적이지만 교육과정 자체의 학생별, 학교별 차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미국의 그 입시제도를 보면은 그 각 과목의 성적도 중요하지만 어떤 과목을 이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학 그 선이수 AP라고 하나요? 그걸 이수했는지 또는 고급 과목을 이수했는지 레귤러를, 그러니까 하위 과목을 이수했는지 굉장히 중요한 차이가 나타나는데, 그런 것처럼 이제 학생별 학교별로 이러한 소위 말하는 대학이 요구하는 고급 과목을 이수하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될 텐데, 문제는 이제 학교 조건에 따라서 그다음 지역 조건에 따라서 학교에서 계산할 수 있는 과목, 교육과정의 수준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이제 어려운 지역에 있는 또 농어촌 지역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학교 교육과정의 차별 때문에 학생 개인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차별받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입시제도와 연관시켜 보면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학부모한테는 특화시켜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학생의 문제인데요. 지금 이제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 임경빈 선생님이신가요? 예.
임성빈.
학생들의 그 부담을, 학습 부담을 줄여주는 게 아니냐. 실제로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죠. 학생들 스스로가. 내가 이제 원하는 과목, 특히 가장 학점제 논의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되는 부분이 바로 수학 과목입니다. 왜 모든 학생들이 저렇게 어렵고 배우기 싫어하는 수학 과목을 강제로 배워야 돼? 근데 사실은 우리 교육 현실에서는 사실 입시제도 때문에 수학 과목을 과도하게 공부했죠. 사실은 그 교육과정에서 수학 시간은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제 그 사교육에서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영어 수학을 굉장히 많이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인 거죠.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왜 수학을 배워야 돼? 라고 하는 질문이 제기될 수 있고, 수학이라든가 과학이라든가 어려운 과목, 흥미가 없는 과목은 안 배움으로써 오히려 학습 부담이 줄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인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두 가지를 답변합니다. 첫 번째, 지금 같은 교육 현실이라면 충분히 근거 있는 이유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교육이 지금 학생들의 다양한 수준에 맞춰서 교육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입시 교육이 해야 되기 때문에 진도 빼기 굉장히 바쁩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 시험 문제 나올 문제들 중심으로 빨리빨리 그 문제를 풀고 가르치고 넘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수의 학생들이 제대로 수업을 따라올 수 없고 수업에서 소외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이 내가 꼭 수학이나 과학을 배워야 돼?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해결될 전제는 바로 지금의 입시 중심의 진도 빼기 수업을 폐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한테 사실 필요한 과목들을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가르칠 수 있는 이러한 교사들의 수업 과정의 자율성들이 증대돼야 되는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된 속에서 학생들이 고루고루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들이 이제 전제가 돼야 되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 좀 더 현실적인 문제로 사실은 이제 그 한국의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학습을 포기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과목을 가리지 않고 학습 의욕이 거의 없는 거죠. 그만큼 이제 우리의 교육 자체가 학생들에게 일정하게 각 단계별로 책임을 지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교육하지 못하는 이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따라오는 학생들만 데리고 따라가고 나머지는 포기하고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다 보니까 고등학교에 와서 굉장히 수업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초중 단계에서 그 다음에 고등학교 단계에서 그런 학생들을 배려할 수 있는 이러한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상황 속에서 뭘 선택하는 게 맞냐라는 것은 답이 없는 거고, 고등학교 교육이 따라서 새롭게 바뀌어야 되는 것들을 전제로 새로운 교육 과정과 교수학습의 어떤 이런 혁신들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이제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하고 싶은 거는 선택제가 무서운 건 뭐냐면 결국은 학생들을 결국은 차별적 인간으로 만드는 겁니다. 너는 그냥 네가 재밌는 과목, 흥미있어하는 과목, 지금 수준에 네가 소화할 수 있는 과목을 공부해. 그 다음에 너는 좀 더 정말 꼭 필요한 과목들, 그 다음에 좀 더 이 사회에 나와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맡을 수 있는 그런 과목들을 공부해. 이런 식으로 결국은 아예 교육계 자체가 차별화될 수 있는, 불평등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비록 배우기 어려워하고 그 다음에 흥미가 없어야 해도 그 과목이 그 학생에게 앞으로 성인이 돼서 꼭 필요한 과목이라면 사실은 어떻게든 그 학생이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학생이 그 과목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흥미를 개발시키는 게 굉장히 교육의 중요한 목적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은 지나치게 세계에 대한 관심이 적습니다. 워낙 온라인 세계에 많이 빠져있고 하다 보니까 현실 세계에 대한 관심이 적은 거죠. 따라서 너는 현실 세계에 관심이 없으니까 그래, 네가 좋아하는 온라인 세계 속에 재밌는 뭐 게임하고 재밌는 뭐 컨텐츠들 즐기고 살면 돼. 그렇게 돼서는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없는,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없는 거죠. 그렇다면 더 중요한 게 지식의 교육뿐만 아니라 다양한 흥미, 꼭 필요한 흥미들, 특히 세계에 대한 흥미들을 골고루 갖출 수 있도록 자극하고 이끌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고등학교 교육의 핵심적 목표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방향 속에서 현재의 흥미를 너무 존중하는 것 자체를 강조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고교학점제 논의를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에 있어서 진로 선택 교육이냐 보편 교양 교육이냐 대립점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사실은 현실에 있어서는 고등학교 교육의 문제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어쩌면 이거보다 더 선차적으로 고등학교 이 교육과정을 규정하고 있는 것은 대학 입시이고, 그래서 입시와 무관하게 교육과정 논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의견 올라온 내용 중에 하동엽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고교학점제 기반의 2028 대입은 정시학대로 가는 경우 수능 외 과목 수강 안에서 사실상 고교학점제가 붕괴될 거고, 수능 자격고사나 내신 절대평가제로 가는 경우 오히려 이거는 대학별 고사, 면접 논술, 입학사정관제, 스펙 관리 등으로 학종보다 더 사교육이 심화돼서 교육 불평등이 심화될 것이다. 결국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대한 대안적 모색은 대학 입시와 무관하게 이야기를 할 수 없다는 부분이고, 다른 분들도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대단히 이제 여러 측면이 엉켜 있는 거죠. 거기다가 그 이인호 선생님하고 그 신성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 보편 교육으로 간다 하더라도 지나치게 국영수 몰입 교육이 문제다. 그래서 국영수만이 아니라 사회 또는 과학 또는 음악, 미술, 체육 등 다양한 교양 교육으로 좀 과목 몰입도를 좀 줄일 필요가 있다. 분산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에 관한 이 논의를 하고 있는데, 이거 역시 왜 국영수로 몰입되고 있냐? 이거는 수능에서 수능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결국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오는 것이고, 교육 과정이 그것을 합리화해주는 과정이었다. 결국은 이런 논의를 하고 있어요. 이제 정리하자면 보편교육이냐 진로 선택이냐와 또 별도의 차원에서 대학 입시 또는 대학 체제의 문제와 관련해서 함께 이게 변화가 됐을 때 우리가 대안을 모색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지금 이야기가 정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이현 선생님께서 좀 보충 설명을 하셨지만, 지금 제가 좀 정리한 내용과 관련해서 대학 입시와 관련해서 좀 보충 발언을 좀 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염려들이 많지만 한편으로는 과연 저게 제대로 되겠느냐와 특히 대입제도와 충돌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건 찬반을 떠나서 추진하는 교육부조차도 그 문제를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교학점제가 대입제도와 연동되어 가지고 잘 운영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어찌되었건 간에 고교학점제가 무난하게 살아남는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은 온갖 세분화된 과목을 듣는 것이 대입에 유리하다로 정리가 되는 거겠죠. 성공한다면. 그러면 그 온갖 세분화된 교육을 이제 어디서 하겠습니까? 학교가 아니라 학원에서 온갖 사교육이 그 세분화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판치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것을 지금부터 학부모님들에게 완벽하게 설명을 해가지고 학부모님들이 반대까지 대대적으로 하는 것은 저는 쉽지는 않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안타깝지만 결국 현실화가 되면은 그때 우리는 그러한 상황을 직면하게 될 거라고 봅니다. 특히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러한 제도 변화 고교학점제에 대해서 시도교육감 협의회와 거기에 속한 대부분의 진보교육감들도 적극적인 찬성, 심지어 굉장히 선도적으로 경기, 세종 이런 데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정말 판단을 다시 해봐야 한다고 봅니다. 제일 단순하게 예를 들면은 진보적인 시도교육감님들은 이를테면 민주시민 교과를 만들려고 애를 써왔고 교과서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과서를 실제로 채택해서 가르치고 배우는 학교는 적죠. 왜냐하면 정식 교과가 아니니까 창체 시간에 겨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창체 시간에는 해야 할 온갖 이런 교육들이 있어서 제대로 하기가 어렵죠. 게다가 그것이 이 정식 교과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고교학점제를 하면서 시도교육감에게 교과를 개설할 권한을 준다는 거죠. 그러면은 민주시민 교과도 개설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러나 실제로 각 학교에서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개설을 원하는 과목은 민주시민 교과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현재 입시제도 하에서 민주시민 교과를 그렇게 애써가지고 만들고 나면은, 그런데 그것을 더 강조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입시 과목에 민주시민 교과를 집어넣자라고까지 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기후위기 교과도 만들어야 되고요. 모든 좋은 주제를 교과로 만들어서 입시에 넣어야 됩니다. 그것을 빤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 입시제도를 고치지 않고서 이 입시제도 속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저는 그것이 가능하지도 않지만 가능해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 배운 민주시민 교과와 기후위기를 입시 과목에 집어넣어가지고 배워서 얼마나 이 사회가 변화하겠느냐라고 하는 점에서 진보교육감과 그 흐름 속에서 지금 여기에 찬성하고 있는 상당히 윗부분에 계신 분들도 정신을 바짝 차리기를 바라고, 입시 제도를 개혁하지 않고서 어떠한 우리들의 노력, 혁신학교나 혁신교육지구나 이러한 노력들이 거기에 빨려 들어간다는 점에서 우리가 거기 입시제도 개혁까지 가기 위해서는 지금의 많은 힘들을 비축해서 이 힘으로 입시제도 개혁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야지, 이 힘들을 가지고서 현상 유지를 하면서 고교학점제나 신자유주의로 가는 과정에서 내 분야의 약간의 떡고물이나 개선을 위해서 이런 흐름으로 쓸려 들어가는 것은 정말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입시 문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국에서의 교육 문제는 입시 문제 지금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안 풀리고 있습니다. 두 가지 때문에 안 풀리는, 첫 번째가 방안을 마련하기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방안을 마련해도 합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워낙 교육 문제는 다양한 이해 주체들이 모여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합의가 쉽지 않고 어떻게 하면은 새로운 개혁 방안에 대한 다수의 합의를, 의견을 모을 수 있는 건지 굉장히 쉽지 않은 방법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안 마련도 어렵고 그 다음에 이런 방식을, 합리적인 방식을 마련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께서 입시개혁 필요하긴 필요하지만 안 되어 왔잖아. 앞으로도 쉽지 않은 문제잖아. 그럼 그때까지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질문을 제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분명히 입시제도 개혁 없는 고등학교 교육의 근본적인 변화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입시제도 개혁이 빠른 시일 내에 빨리 진행될 가능성도 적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몫은 전 교사한테 생각합니다. 이러한 한계 내에서도 입시개혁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는 동시에 지금의 교육 현실 내에서도 우리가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올바른 고등학교 교육이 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의미 있는 보편교육을 할 수 있는 건지, 내 교과에서 또는 우리 학교를 운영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좀 더 많은 실천적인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것들이 쌓여나가서 설득력 있는 대안과 이런 실천들이 만들어졌을 때 입시제도 개혁도 훨씬 더 힘을 붙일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택일적인 문제는 아니다. 현장에서의 이런 새로운 교육 실천과 교육 방향, 교육 이념들을 만들어 나가는 이러한 노력들과 그 다음에 입시제도라고 하는 큰 틀을 바꾸는 작업들을 함께 해나가는 이런 노력들을 동시에 진행을 해나가야 되고, 저는 앞으로 전교조가 이 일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전교조가 계속, 계속 의미 있는 하나의 교육운동 세력으로서 자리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분기점에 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껍데기는 가라. 아무도 찾지 않는 비겁한 나의 모습들 이젠 지워버려야 해. 껍데기는 가라. 내일로 가는 길에 자꾸만 돌아서게 하는 껍데기는 가라.